안녕. 또 왔네?
처음인데.
처음 아니야.
오빠 저번에 영, 영통했을 때 풍선아트 해달라고 해서 했는데 막 나보고 해달라 그랬잖아.
또 안 나오네. 응, 아!
그, 어?
너도, 너도 풍선아트 해봐.
어? 네, 왜 내가 해?
왜 내가, 왜 나만 해야 돼? 넌 안 해. 빨리 해봐, 너도.
어? 그, 그러면 안 되지.
왜 나만 해야 돼? 너도 해봐.
어, 아, 어, 어.
왜 안 돼? 빨리 풍선아트 해봐.
아, 그럼 오빠 나 유튜브 그래가지고 그거 유튜브에 올렸더니 사람들이 오빠 진짜 말, 말 빠르다고 장난기 할 때만 말 진짜 빠르다고 래퍼 해도 된다고 오늘 새로운 걸 알, 알려주려고 왔는데 나한테 시키지 말고 오빠가 지금 해줘.
나 좀 보자. 맞아. 맞아.
왜, 왜? 어, 지금 해줘.
싫어.
어, 왜?
괜히 내 토끼를 그렸어.
가위가위보 해서 내가 이기면 해줘, 그러면.
네 토끼야.
아니, 가위가위보 해서 이기면 해줘.
토끼 지운다.
아니, 가위가위보 해서 이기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그럼 이거 봐줘, 그냥. 이렇게 넘겨서 보면 돼. 하나씩. 내가 그렸어.
언제든 만나러 올 거야?
응.
약속이야, 진짜로.
진짜 보고 싶다고 하면 언제든 보러 올게.
그래.
진짜 오빠가 빅스여서 별빛 하는 거고.
잘 지켜라.
이것도 편지야. 이번에도 또 열심히 그렸어.
이거는 긁어야 돼? 어딜 긁어야 돼?
응, 오빠들 이제 이번에 솔로 했던 것들 내가 다 적었. 이거 긁는 건 여길 긁어야 돼.
아,
응, 저번에도 한번 줬거든. 긁으면 안에 내용 나오니까.
와.
그래가지고 맨날 처음 오면
이 긁으면 어떻게 어, 사과 냄새다.
처음 왔을 때 항상 안녕 해주잖아. 난 그런 다정한 오빠의 모습이 너무 좋아.
어디 보자.
응, 나 영통 일요일 날 또 한다. 그때 아는 척 해줘.
알았어. 또 봐. 아니네?
어, 뭐가?
사과 냄새 나는 줄.
아니야. 야, 오빠 나 기억나? 나 누구게? 아, 여기 써있네. <laughs> 오빠 그때 영통했을 때 실제로 내가 오빠잖아 이랬잖아.
그때
사실 나 재환이보다 나이 많아.
어, 아 그때 얘기했나?
이십이 년 이 개월 때
배고파.
음,
그, 어, 근데 내가 오빠 아니야 했었잖아. 내가 지금 채원아 할 테니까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그래. 음, 오케이. 해봐.
채원아!
내가 오빠 아니야?
어, 맞아. 아, 너무, 그리고 채원, 아, 실제로, 아니, 내가 재환 오빠한테, 어, 오빠, 내가 오빠 아니야 대사 해달라 그랬잖아.
근데 실제로 내가 오빠잖아.
근데 오빠가 실제로도 내가 오빠잖아 이랬잖아. 근데 사실 내가 오빠보다 나이 많아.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거짓말하지 마.
왜? 나 태빈이 오빠보다 한 살 어려.
진짜로?
진짜?
와, 전혀 누나 안 같은데?
아니니까.
아이,
<laughs> 이거, 이거 넘겨봐. 내용이 있어. 내용이 있어. 넘겨야 돼. 하나씩 넘겨야 돼. 여기 피에스도 적어줘.
잘 썼는데.
안에 내용 봐. 내가 진짜 오빠가 빅스라서 별빛 하는 거다.
병행할 순 없는 거.
진짜 내가 오빠가 빅스여서 별빛 하는 거야.
시간이 좀 더
음.
빅스여서 별빛을 하는 거야?
오빠가 빅스여서 내가 별빛 하는 거라고.
근데 잘 해왔던 거를 나중에는
손 잡아줘.
잘 그린다 이거.
못 하는 거예요.
잘 그렸다.
나 그림 그리는 거 못 그리는데 오빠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그렸어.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늦지, 늦기 전에
잘 그렸는데?
오빠 이건 솔로 했던 것들 중에 내가 좋아했던 것들 했거든?
본인이 흥미 있고 후회하지 않을 거를 하는 게 나중 가서는
다시 보고 갈게.
나 일요일도 영통와.
더 못할 수도
나 그
이월?
있으니까.
아, 일월, 일월.
일요일, 일요일은 영통을 할 건데 그때 또 재밌는 거 해주고 유튜브 이번에 콘서트 영상도 올렸거든?
음.
한번 봐. 내 거 봤어?
네.
예약했냐? 나중에 봐요.
오.
제가 계정 알려줄 테니까.
아, 진짜로?
봐줄 거예요? 알려하면?
볼게요, 볼게요.
그래서 그때 알려준다 했는데 내가 까먹고 안 알려줬거든?
오. 그니까.
유, 그 핸드폰 있으면 검색해줄 수 있어?
오케이.
택보라고 있거든? 그거 쳐봐.
예.
그리고 재환아 그때 이 기억 안 나지?
알겠어.
감사합니다.
본 거 같아.
이동해주세요.
그, 그, 짤, 짤로,
기억 안 나지 내 거. 여기 택보 적어주면 안 돼? 여기 택보 한 번만 적어줘.
감사합니다.
짤로
빨리.
이동해주세요.
해가지고 올렸던 것 같은데.
내 크롭해서 사진 올릴 때도 올릴게.
템포?
택보.
뭘 하든 자신감
태.
택.
있게 잘 하면은 감사합니다.
보. 태군 오빠 할 때 택. 택, 택,
이동해주세요.
아, 아이.
태군 오빠 할 때 택. 어, 보.
태, 포?
보.
고마워요.
어.
네.
이걸로 사진 꼭 올릴게.
Yes.
사랑해. 언제나 응원할게. 와, 안녕. 나 기억나?
네.
나 누구게? 기억나는 거 맞아?
네, 나요.
뭐였는데? 내가 우쿨렐레 줬다고 그랬잖아.
네.
<laughs> 그때 우쿨렐레 받은 거 기억나요?
네.
그거 제가 준 거거든요.
오, 고마워요.
진짜. 그거 인증 올라와갖고. <laughs> 괜찮아. 못할 수도 있어. 오빠 이번 콘서트 영상도 유튜브에 올렸거든. 여기 택보라고 한 번만 써주면 안 돼?
뭐라고요?
택보. 태군 오빠 할 때 택.
택,
껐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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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뭐 했어, 그래서?
이 계정인데 이걸로 나중에 사진 올릴 때 이거 크롭해가지고 오빠 사진도 많이 올릴 거고.
네.
이건 선물이야.
이건 뭐야?
내용 안에 이렇게 읽어봐. 하나씩 넘기면 내용.
여행.
헤헤, 귀여워.
내가 그렸어.
어디로 갔어?
오빠가 빅스여서 내가 별빛 하는 거야.
우,
이것도 선물이야.
우. 너무 귀엽다.
우쿨렐레 그렸던 그림 내가 한번 다시 그려봤고 언제나 응원할게. 오빠가 여기라서 내가 빅스한다 진짜. 아니 뭐냐. <laughs> 내가 별빛 한다.
빅스하세요? 빅스하실래요?
아, 오빠 내가 새로운 애교. 아, 너무 부끄러워. 아, 잊어줘. 이거 오빠 그 애교 중에 이렇게 손을 해. 냥냥 한 다음에 내 코.
그거 했어.
한 번 더 해줘.
아, 알았어, 알았어.
내 앞에서는 안 했어.
다시 한번 알려줘봐요.
아, 왜 나보고 하라는 것 같아. 손을 이렇게 <laughs> 기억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려줘봐요.
내가 알려주라고?
보여주면 해볼게.
<laughs>
감사합니다. 이동해주세요.
냥냥 떼 해줘.
양양 네코.
여기 카메라 보고 해줘.
카메라가.
평양냉고.
고마워. 나 손 잡아줘. 언제나 응원할게.
아, 안녕.
내가 하게 될 줄은 몰랐다.
같이 하는 거지 뭐.
사랑해. 적어줘. 어, 내 이름은 안 적어줬어.
택보 적어달라며.
아니, 내 이름은 적어주고 그건 별개로 적어달라고 했던 건데.
조심히 가.
바이바이. 사랑해.
꽤 나질이 나쁜 네 꿈 But I like it. 비틀린 터치 굴절된 love. 너의 시작과 끝 All is me 다 잊어. Just don't look back. 안과 밖이 섞인 듯 매듭처럼 엮인 her 나로 채워 모든 틈. We're falling in time over again and again. 구원해 이 왜곡된 기억 속 나 왜 다른 걸 forget. I've got amnesia.